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대 이집트 하트셉수트 장제전으로 떠나볼까 합니다. 룩소르의 사막 절벽 아래 자리한 하트셉수트 장제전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고대 여왕의 꿈과 위대함 그리고 신성함이 담긴 유산입니다. 신전으로 향하는 길, 뜨거운 태양 아래 카트를 운전하는 검게 그을린 기사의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데르엘 바하리의 절벽 아래 3층으로 웅장하게 자리한 하트셉수트 장제전 앞에서는 관광객들이 부지런히 움직이며 사진을 찍는 모습이 눈길을 끕니다. 셀카를 찍으며 신전과 절벽을 배경 삼아 추억을 담고자 하는 사람들. 하트셉수트 여왕의 푼트국 원정 때 가져온 최소 3500년의 세월을 간직한 유물로 현재 나무 뿌리만 남아서 그 일부가 보호 구조물 안에 보존되어 있습니다. 하트셉수트 장제전으로 이어지는 진입로에는 스핑크스 조각상이 늘어서 있어 장엄한 분위기를 더합니다. 하트셉수트 장제전은 3500년 전에 이어진 고대의 걸작으로 하트셉수트 여왕의 강력한 통치와 그녀의 업적을 오늘날까지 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을 탐험하다 보면 단순한 과거를 보는 것이 아니라 마치 여왕의 시대에 초대받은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도 이 영상을 통해 고대의 기운을 느끼며 여왕처럼 대접받는 여행을 시작을 해 보십시오. 하트셉수트 장제전은 룩소르 서안에 있는 데르엘 비아리 지역에 위치하며 절벽과 완벽한 조화를 이룬 독특한 설계로 유명합니다. 멀리서 보면 신전이 절벽의 연장선처럼 보이는데, 이는 고대 이집트인들이 자연과 건축을 하나로 연결하고자 했던 철학을 보여줍니다. 절벽 아래 웅장하게 자리 잡은 이 신전은 핫셉수트 여왕의 통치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여왕은 자신의 업적을 신성화하기 위해, 그리고 자신이 신의 선택을 받은 존재임을 알리기 위해 이 신전을 설계했다고 전해집니다. 이곳에 발을 들이는 순간 절벽과 신전이 품어내는 강렬한 에너지가 여러분을 감싸며 마치 고대의 숨결을 직접 느끼는 듯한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핫셉수트 장제전은 세 개의 테라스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각 테라스는 그녀의 삶, 업적, 그리고 신성함을 상징하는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1층 테라스는 진입로를 따라 올라가면 장제전의 첫 인상을 결정짓는 곳입니다. 2층 테라스는 장제전의 중심부로 핫셉수트 여왕이 위대한 푼트 원정을 기록한 벽화와 부조가 자리한 곳입니다. 이곳에는 여왕의 업적이 생생히 재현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벽화 속에서 푼트 지방으로 떠난 원정대가 나무를 실은 배를 타고 항해하는 장면은 당시 이집트의 국제적 위상을 보여줍니다. 이곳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여왕의 지혜와 리더십을 담은 강력한 메시지로 다가옵니다.
2층 테라스 좌측에는 하토르 신전이 있습니다.
여신에게 봉헌한 신전이기 때문에 하토르 여신을 표현해 놓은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요 그림을 볼 겁니다. 요 그림 보시면은 여기 소가 있죠. 소가 있고 앞에 서 있는 사람은 토끼 귀 왕관을 하고 있는 요 신의 이름은 아문이라고 하는 신입니다. 아문. 이 아문이라고 하는 신은 신왕국 시대, 그러니까 테베의 주신입니다. 최고의 주신 태양신인 아문이라고 하는 신이 앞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 여기 소의 젖을 먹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핫셉수트 여왕입니다. 핫셉수트 여왕. 이 부조의 뜻이 나는 인간의 딸로서는 파라오가 될 수 없지만 나는 신에게 선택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왕이 되는 것이 무방하다. 요거에 대한 자신의 입지를 다지기 위한 부조 되겠고.
이 신전은 여왕과 여신이 함께 축복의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하토르 여신이 여왕에게 생명의 상징 앙크를 건네는 모습은 여왕이 신의 뜻을 받아 번영을 가져왔음을 상징합니다. 장제전의 최상단인 3층 테라스는 아문신을 모시는 지성소가 있는 공간입니다. 이곳은 여왕의 신앙심과 신과의 연결을 가장 잘 보여줍니다. 지성소의 벽화에는 신에게 바치는 제사의 장면과 헌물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새겨진 별 문양은 고대 이집트인들이 밤하늘을 통해 신과 소통했다고 믿었던 신념을 담고 있습니다. 지성소의 제단은 태양빛이 들어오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신성함과 자연의 기운이 완벽히 어우러지는 공간입니다. 빛이 제단에 비치는 순간 이곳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닌 고대와 현재를 잇는 신성한 공간으로 변화합니다. 이곳에 서 있는 순간 여러분도 핫셉수트 여왕처럼 신의 축복을 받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특별한 기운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한 핫셉수트 장제전 탐험 어떠셨나요? 고대의 숨결과 여왕의 위대함이 느껴지는 이 특별한 공간에서 여러분도 여왕처럼 대접받는 좋은 기운을 느끼셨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곳에 있다면 이 신전에서 어떤 새로운 여정을 상상하고 싶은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 주십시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더 많은 세계 풍수 탐험과 불가사의한 특별한 여행 이야기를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